단 한 번도 같은 팀 안 됐죠?
아, 뭐야, 계집 아니네?
네, 야적이요.
야적이네.
저는 야적 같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촉촉이 들면 어차피 바깥 못하니까 촉촉이 들었어요, 그냥.
어디야?
와, 씨, 나 총 다 썼는데 뽀뜨님한테 죽어서 창고 둘 바깥쪽으로 한 명 개피고 하나 더. 어, 옆에 옆에 옆에. Nice nice. 하나 아래쪽 담벼락 나오는 소리 났어요. 그쵸?
오, 네. 어디, 저기.
삼각지 쪽.
빼꼼 담벼락.
오,
아, 나 이렇게 많이 빨리 죽이면 안
어, nice nice.
오, 오, <laughs> 야, 왜 같이 오냐?
된다고. 나 거점, 나 그냥 거점인데 이렇게 빨리 죽이면 안 된다고. <laughs> 아, 나 거점에만 있을 거야.
Nice nice nice. 누구야 누가? 뭐야 뭐야 야, 뒤 뒤 뒤 뒤.
어디야, 뒤에. 아!
<laughs>
아니,
<laughs>
아씨. 우리 언덕에 누가 있었는데 분명히.
우회하시는 분들이 한 분도 없어.
야창, 야창 둘.
우회하면 안 되죠.
에, 저희는 전공파입니다. 전공파.
네.
우회하는 분들 잡으려고 그 우회하는데 우회하고 있었는데.
아싸, 아싸. 아싸, 뭐더라 죽였다. 아싸.
아, 저쪽 팀이 우회를 안 한다고요?
아유.
아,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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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라.
뺏기는 중.
형, 반대쪽 통나무 뺏기는 중. 반대쪽 통나무에 붙었어요.
홀드만 시켜, 홀드만, 티토 형.
싫어, 안 갈 거야.
안 뺏길게 홀드만 시켜달라.
뺏겼는데?
죽이지 말고.
교전 중. 아, 무섭다고.
젠가에 붙었다, 젠가.
온다, 또 온다.
아, 빼꼼 담벼락에 있었구나.
아씨. 반대쪽 통나무에서 먹고 있어요. 나 죽었다, 죽었다. Nice, nice, nice.
어? 렉 걸렸어.
온다, 온다. 담벼락 나와요.
엥.
뭐더러, 뭐더러 하고 저 너무 웃긴데, 지금 둘이.
빵킬이야, 나. 아, 아무도 안 죽어.
아야.
아래쪽 나왔어요.
아.
삼각지.
야창 한 명.
엎어, 엎어. 언덕 쪽, 언덕 쪽.
담벼락 하나 나와요?
언덕 하나.
어? 아!
놀라라.
<laughs>
삼각지. 산 터 없다. 삼각지 터 없었나? 아싸, 뭐더러 죽었다.
와, 대박. 와, 이거를 맞추네?
뭐더러 죽었다.
와, 나 손만 대고 쏘고 있었는데.
어, 뭐야. 어.
이힝!
아이씨 람다래. 칵테래, 칵테.
근데 방금 이프가 되게 육성으로 아씨 람다 이랬어.
이히, 이프, 카카카, 카카카카. 그니까.
그럴만하죠.
바로 듣고 있었거든요, 옆에서.
아, 되게 육성으로.
1, 2퍼 다 했는데.
와, 뽀또님 미쳤다.
봤어요? 아, 한 명 더 있어. 뒤에.
죽었어. 김치님 안에 또 있어요. 김치님 안에.
어디?
뽀또님 무빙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와.
흰집에 하나.
확인, 확인.
거점에 진님.
컷.
수님 빵킬이다. 수님 계속 빵킬 했으면 좋겠다.
아잉. 아잉.
저기다. 오, 언덕, 언덕, 언덕.
트레이드, 트레이드. 이퍼, 카카카, 카카카.
나 튕긴다.
카카카. 오두막, 오두막 발소리. 오두막 파란 차.
온다, 온다. 둘.
오두막 파란 차. 나이스. 하나 컷이고.
<laughs>
아, 어디야?
Nice, nice, nice.
화이트하우스에 둘.
Nice, nice. 트레이드. 발소리 하나 더 있어요?
한 명 더 들어와요.
이퍼, 카카카! 람두, 람두. 람두.
가자.
벌써.
람두.
몇 번 튕긴 거야, 저.
가자, 가자.
아이고, 오른쪽, 오른쪽. 판다님, 뒤, 뒤, 뒤. 파란 차.
아,
파란 차 뒤.
아,
소인지.
나이스. 파란, 다시 뒤. 언덕, 언덕. 판다님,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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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차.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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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언덕차.
와, 아, 수님한테 킬을 줬네.
하나 더, 하나 더.
판다님.
수님 흰집?
잡았어요.
와.
판다님 컷.
뭐, 1퍼, 1퍼. 우리 1퍼 못 먹었어. 아, 뺏겼어, 뺏겼어.
<laughs>
2퍼, 카카카.
아이씨, 저 파란 차. 흰집 파란 차.
흰집에 둘. 흰집에 하나랑 언덕 하나.
아이고, 이쪽이네.
아이고, 우드 왔다, 우드 왔다. 우드 붙었어요, 우드.
살길로 살길.
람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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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우드 반대쪽 담벼락. 반대쪽 담벼락. 아잉.
와. 개지, 개지.
개지.
잘못 던졌다. 차!
오, nice, nice, nice. 우리 지금.
장이푸인 집? 장이푸인 집? 아, 장이푸 내 건데 왜 부셔요? 아, 나.
<laughs>
빨간 집까지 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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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고, 주차장, 주차장. 흰집 주차장.
주차장 어디? 아, 빼꼼은 담벼락.
둘, 둘, 둘. 주차장에 둘.
빼꼼 담벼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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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들어갔고요. 주차장 한 명은 죽인 것 같아.
감자 선물. 감자 선물.
오, nice, nice.
<laughs> 감자 선물 받았다.
딴 사람이 먹었네. Nice, nice.
<laughs> 감자 선물 받았다.
Good. 오, good. 어, 뺏기고 있네.
주차장, 주차장.
컷, 컷. 어, 하나 나온다. 담벼락. 담벼락 입구 쪼고 있어요.
아, 어디야? 아, 뒤로 왔어. 야창에서 올라왔어요.
야창 잡았어요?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감자 선물. 감자 선물.
아, 왜 내 클로 부셔? 아, 씨. 아, 씨. 아, 내 클로. 아, nice, nice, trade.
담벼락에 판다님 있어요?
오, 우르르 나온다. 우르르 나와.
한 명 클모 있어요.
우르르 나온다.
저게 클모.
어, 뭐야, 플레이모어인가?
아.
히히.
아이고! 언덕 둘, 언덕에 둘. 하나 더, 오른편으로. 오두막 파란 차.
와, <laughs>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어, nice, nice, nice.
와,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Nice, nice, nice.
우리 거 티켓은 딴 돈에 밥만 먹고
맞다.
포인트 하나 들어왔어요?
간다.
중립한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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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명 더 있잖아! 아, 몰랐어! <laughs>
야적은 또 내가 먹는다.
위에?
총을 빅뜨겠다.
모두 컷이고.
야적은 내가 먹겠다.
언덕으로 올라간다, 다들.
오, 빨라, 빨라.
<laughs>
그냥 아래로 다 나갔나봐요. 위쪽으로는 안 나와요.
헐.
어, 와. 장이포 바이.
아, 못 잡았어. 야창에 하나, 야창에 소, 야창소, 야창소.
오케이. 장이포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창에서 쟁가로.
교전.
빨리 와서 죽여줘요.
우리 팀.
오, 깜짝이야.
죽여줘.
와.
젠가 뒤. 아우, 저기 장 이프자리, 이프자리. 이프자리 있어요.
<laughs>
끝장 이프자리. 이프자리 죽여주세요.
나이스.
와, 저기 자리 잘 잡고 있네, 이프자리.
트레이드.
Nice, nice, nice. 뺏긴다, 뺏긴다.
적배 탄창.
어디서 먹고 있지?
적배 탄창 저기야.
여러 명이야.
어디서 먹는데?
잠깐만.
야창, 야창 하나. 포인트 하나 컷이고. 야창이 하나. 아, 이프자리에서 계속 죽네. 이프자리 또 있다. 삼각지 하나. 삼각지신님. 이프자리, 이프자리. 이프자리 내려왔다, 내려왔다.
장이프, 장이프, 자.
<laughs> 사랑은 집에서 속삭여주세요. 아, 집이구나.
<laughs> 사랑의 속삭임이다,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이거.
와.
트레이드. 트레이드. 응. 아, 바보라 그랬어?
교전 중. 아, 장이프.
어디야?
나이스.
아, 씨, 이프자리에 수 있다, 이번엔. 이프자리에 수 올라가 있어요, 이번에.
어떻게 저렇게 잘 올라가지, 저기를?
와, 나이스. 오, 슬라이딩 하는 거 봐.
와, 우드님 흰집, 흰집.
와, 대박.
흰집 내려가요.
김치 nice.
프라이팬 상관이 없네.
우두짤.
아, nice, nice. 둘 컷, 둘 컷. 둘 컷.
아, 탄창.
세 컷.
울베 탄창.
흰집 하나 더 짤.
저기, 저기, 저기.
와, 방금 김치님 엄청 잔인했어.
<laughs>
수 내려왔어요.
도전 중.
죽을 것 같아요.
와, 아, 장이파트 또 죽었어.
컷, 컷.
오.
담벼락? 아래쪽 담벼락 하나.
어?
왼편으로 나갔어요. 창고.
아, 딱 걸렸네, 씨.
<laughs> 야창의 수, 야창 뒤에.
Nice, nice.
아유, 안 돼.
하나 들어갔어요.
머더러님 누가 총 쏘지 않았어요? 뒤에서?
아, 맞아.
네, 저예요.
중립하죠. 중립하죠.
아!
젠가.
야, 저기 둘 있어요.
젠가 컷. 아이고, 아이고. 진님한테 죽었다.
아, 뭐야.
진님 젠가. 응, 젠가, 젠가. 장이프 젠가. 젠가의 둘. Nice, nice.
오!
이 프라이팬 노리네, 프라이팬 노리.
아, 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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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드.
Nice, nice, nice.
아이고. 아, 하필 우드님이었어.
우드 죽였어, 우드 죽였어.
람다 사이끼.
여기서만 있어야지. 아. 수 2층, 수 계집 파란 차. 거점 들어가요, 수. 거점 담벼락에서 먹어요. 울베에 있는 가까운 담벼락에서 먹어요.
아이씨, 아이씨. 씨, 우드, 이씨.
<gasps> 와, 칼모.
아니, 소리도 없이 나왔어. <laughs> 소리도 안 났는데, 우드 오는 소리. 우드 격제.
오, 깜짝.
야창, 야창, 우드. 야창, 야창.
안 돼!
씨, 판다님 걸렸어. 걸렸어. 아이씨. 아이씨.
아, <laughs>
아이씨. 죽을 뻔했다. 나 판다님한테 쏠릴 뻔했어.
여기 아직 있는데, 삼각지 앞에. 우드.
아유, 아이고. 두 명 들어요, 두 명 들어요.
삼각지 앞에 있어, 아직. 조심해. 화이트하우스 들어가신 분.
뭐야, 없어? 아무도 없었어?
어디 갔어?
태그만 먹으면 되는 거야?
우드 어디에요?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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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laughs> 아,
<laughs> 복수해줬쥬.
나한테 총 쏘다 죽었어. 아. <laughs>
복수해줬쥬.
보통이 거점 들어와요?
언덕, 언덕.
컷, 언덕 컷. 언덕 하나 더 있다. 아, 죽었다, 죽었다.
적.
Good, good, good. 담벼락 쪽, 화이트하우스 담벼락 쪽 소리 하나 났어.
<laughs>
Nice.
아, 또 납치하고 싶다. 빠르게 시작을 또 할까?
<laughs> 그러면 들어오자마자 다 나갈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갈 사람들 이제.
손 들고 돌아다니는.
어디?
<laughs> 저 손 들고 돌아다닌다.
흰집 트레이드.
아,
아, 프라이팬 했는데? 판다님 프라이팬 했는데?
Nice, nice, nice.
아, 너무 웃기다.
오, 야.
어디?
언덕이 언덕.
언덕, 언덕, 언덕 하나.
프라이팬 죽였어.
아! 흰집 담벼락.
컷이고.
우드님 언덕인 거죠?
네, 온다, 온다. 바깥쪽으로 돌아요.
이프 나이스.
오씨, 뭐야. 우드 들어와요, 우드. 포인트, 포인트 둘. 안으로 하나? 안에 하나 들어갔어요?
어.
안에 장이프. Nice, nice. Nice, good.
집 하나. 내 집 사이길.
아! 아, 흰 담벼락 둘.
와, 샷발 봐 미쳤어.
Nice. 포인트 안에. 화이트하우스 안에 하나 있어요. Nice, nice. 빼꼼 담벼락 컷.
<laughs> 우드님, 어떻게. 왜 거점 아무도 안 들어가요?
Nice. 또 나와요, 하나.
아, 진짜 남자 진짜.
언덕, 언덕.
오, 폭탄.
너 잡았네?
Nice, nice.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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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씨. <laughs> 장이프 나온다. 장이프 나온다.
와, 이 샷발 봐.
와, 오, 포인트 들어가요, 장이프.
진짜 너무 좋으셔.
장이프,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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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잠깐, 잠깐.
Nice. Easy, good.
아.
아, 너무 웃기다.
<laughs>